여러분은 어떤 싱크대 거름망을 쓰고 계신가요? 보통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. 얼마 전 해외에 갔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지은 낡은 아파트에 잠시 머물렀었는데요. 그곳 주방에 싱크대 거름망이 이렇게 생긴 올스텐 거름망이더라고요. 관리하기 쉬워서 귀국하면 꼭 이런 걸 찾아보겠다고 마음먹었는데 우리나라에서도 팔고 있네요. 기존의 거름망은 음식물이 끼면 빼내기도 힘들고 닦는 것도 좀 번거로웠는데 이건 바로 탁탁 털어서 음식물을 제거할 수 있고 깊이가 낮아서 닦기도 쉬울 것 같아요. 철사처럼 가느다란 스텐망이 아니라 도톰한 소재의 스텐이라서 내구성도 있어 보입니다. 거름망의 지름은 십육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. 저희 집 싱크대 배수구 지름은 테두리 포함해서 십팔 점 이 센티미터고요. 안쪽은 십사 점 팔 센티미터네요. 판매 업체의 상세 설명을 보니까 안쪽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면 맞는다고 했는데 저희 배수구에는 딱 맞습니다. 그냥 얹어놔도 괜찮고 꾹 눌러주면 빈틈없이 꽉 맞습니다. 빼낼 때 힘이 좀 들어가네요. 그래도 덜렁거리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고무장갑을 낀 손으로는 빼기가 좀 힘들었어요. 아무튼 거름망 하나 바꿨을 뿐인데 기분이 좋아집니다. 여러분 댁에도 올스텐 거름망 어떠신가요?